아, 림보, 어떻게해 뭡니까? 아, 큰일 났다, 나 림보. 아, 진짜, 모르세요. 아니, 왜? <laughs> 공주를 낳고 공주만마를 외치며 앉았다 일어났다를 오해하고, <laughs> 림보를 통과하후 공주를 안고 이러면서 공주마마 만세를 외치면 성공. <laughs> 오해요. <Seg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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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돈> 아니 이거 안 됐네. 용주를 안으라고요? <놀람> 용주를 안고. <놀람> <꺼냈> 안으라 아, 아, <놀람> 그냥, 그냥 하는 것도. 아나 어, 진짜 걱정된다. <놀람> 아니 뭐 누나 걱정하실 뭐, 거 없어요 도와. 누나는 뭐 <놀람> 그냥 편안하게 맡기시면 되죠. 그럼 이렇게 <놀람> 예를 들어 <놀람> 무릎이 닿으면 안 돼요? 안 되지. 그거 어떻게 가. 위로 넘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? 아니 이로 넘어가는 게낫안 보고. 그럼 저는 안 하는 거예요 지금요? 진행해요 진행해요. 아, 그러면 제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자 그러면은 석진이 이 먼저 하세요. <목소리> 야. 어, 이다리안했거이무작땅이달고 아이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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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 나야 뭐. 어, 아, 너 너무 경쾌하게 아이고 나야 뭐뭐 뭐 이러든지 저러든지 누나 <목소리> 이제, 아, 이제 누나 진짜 농담야라. 농담 아니라 누나가 많이 횟스해졌네 예전에 나 많이 아유어요 우리 남편이 나고 뼈만 남았다. 아 진짜. 아 진짜 그거. 진짜야. <목소리> 누나 이었는데 <참시간이라는 목소리> 다랑어 조구 <정도> 됐신 <되신 목소리> 같아요. 아니. 누나 너무 너무 예네. 진 그립다. 진 자. 자, 해, 어? 참고로 누나를 제가 두번 모셨거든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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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네. 둘이 가만 태우기도 힘들데 혼자 는 얘기죠? 네. 아이 혼자 세요몇 뭐, 킬로야? 네? 석진이 몇 킬로야? 나 76? 음. 누나몇 킬로야? 뭐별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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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누나, 진짜. 야! 누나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진짜 열심히 한 거야. 아, 장난친 게 아니라 정말 열심히 한 거예요. 아 누나가 진짜 무거운 줄 아실 거예요 아, 누나, 나 진짜 장난친 게 아니라 열심히 한 거예요. 누나, 죄송해 제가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누나, 셋다 해봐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오! 된다! 좋아! 그 오해야! 와나이거고 있었어? 그래도 좀 그대로! 그대로! 그렇지! 그렇지! 그 아니 얘들왜 <얘는 웃음> 이렇게 <laughs> 힘을 내는 거야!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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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<laughs> 야 이거 좀 치우면 안되니 어떻게 왜요? 막대 가져 게임을 해서 막대 가져 게임을 해서 어. 아. 데이비데이비아 아, 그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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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가면은 아 데이비드. 데이요가면 아이 뭐야? 아거세요 아, 너무 불해요 <laughs> 왜요? 아, 그런 게 어딨어? 아, 그럼 저희 여기 있을 필요 없잖아요. 아니, 저, 전생이또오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런가? 아, 다른 데 있나? 먼저 갔나보다. 오빠, 나오세요. 당선! 오케이. 도전! 어, 나 떨려. 그런 떨림이, 떨림이 떨림. 아닌 거잖아요. 아, 왜 떨려! <laughs> 야, 그런 게 아니야. 그런 말 해주세요. 정신만 같은 거 있나요, 혹시? 잠시만, 어떻게 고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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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전 도전 떨어진 거는 저를 주세요. 아니 20에 누가나요요 오빠가 계속 제하세요 오빠가 계속 제하세요 아니 야 아니 야 그럼 다시 해요. 왜 왜. 성공할 <laughs> 지금... 때까지죠. 오빠하기 오빠 제거하지 마저 게임 잘하게 그 자. 도전. 또 없어졌어! 또 없어졌어! 못하겠어! 한번해합시다 이거 없어지면 어떡해요 우리 아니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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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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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아 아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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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뭐. 근데 아. 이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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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괜찮 그래 아 이거 되지. 야, 그...